아, 장 끝나고 실적 발표를 했고, 컨센서스가 오천팔백억 원대였는데 매출이 어, 육천사백오십육억 원, 육천사백오십육억 원 나왔고요. 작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 영업이익률, 영업이익은 이천백삼십팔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게 나왔고요. 영업이익률은 어, 삼 쿼터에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삼십삼 점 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나온 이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한 이유가 램시마 아이브이 허주마 공급 증가, 아, 바이오시밀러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 다케다, 아, 우리가 다케다, 아, 아시아태평양 쪽 거를 인수를 했죠. 케미컬 매출 증가가 됐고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 바이오시밀러 삼십 퍼센트, 다케다 인수 제품 중심으로 케미컬이 오십 퍼센트 성장. 그리고 셀트리온 유에스에이를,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각했죠. 미실현 수익 실현으로 일시적 매출 증가. 그러니까는 이 육천사백오십육억 원의 가장 큰 세 가지 요인은 바이오시밀러의 삼십 퍼센트 증가, 다케다 제약 인수의 케미칼 의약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 그리고 셀트리온 유에스에이의 매각. 요게 한 백오십억에서 백육십억 정도 되죠. 그래서 매출이 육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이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이게 이제 삼 쿼터 이번 분기 육천사백오십육억 원 나온 거고, 매출이 보면, 어, 이천이십일 년 사 쿼터 작년 사 분기에 육천억이 넘어선 이래, 예, 다시 한번 육천사백오십억 원이라는, 어, 매출이 아주 나왔고요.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어, 순차입금은, 음, 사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삼십구 점 이 퍼센트고요. 어, 손익계산서는 뭐 아까 전에 간단히 봤으니까 넘어가고요. 어, 이 업데이트 보세요. 유럽 시장 점유율 이천이십이 년 이 쿼터 기준 램시마가 오십삼 점 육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에서 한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올랐습니다. 어, 트룩시마는 점유율 일, 일 분기 대비 줄었어요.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일 분기 때는 이십육 점 오 퍼센트, 한 삼 퍼센트 정도가 하락, 이건 하락, 그거는 램시마는 상승, 유럽에서입니다. 그리고, 어, 허주마는 플랫이라고 보시면 되고, 램시마 에스씨입니다. 램시마 에스씨의 판매, 이유 판매 커브가 우리 셀트리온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죠? 아주 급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음, 수량 기준으로는 지금 램시마 에스씨가 작년 이 분기에 사 퍼센트에서 십 점 칠 퍼센트로 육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램시마 아이브이와 램시마 에스씨를 합한 거는 어, 육십 점 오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 요걸로 했을 때는 삼 점 오 퍼센트 했는데 그만큼 어, 램시마 에스씨가 아, 점유율이 더 커지고 있는 거죠. 아시다시피 램시마 에스씨가 단가가 더 비쌉니다. 그죠? 어, 그리고 최대 격전지 미국 시장 점유율을 보면 램시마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요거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입니다. 트룩시마 일 퍼센트 정도 상승, 허주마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요거는 뭐 점유율이 아주 작았기 때문에 큰 뭐 매출의 영향은 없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두 개의 핵심 제품 램시마와 트룩시마가 아, 매출이 점유율이 상승했다. 아주 좋은 뉴스죠, 그죠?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개발 현황, 이거 보고 우리가 지금 음, 버티고 있는 거죠, 그죠? 버티고 있는 거고, 어, 유플라이마가 아, 이유에서는 허가 획득, 음, 유에스에서는 허가 신청을 해서 아직까지는 승인이 안 난 상태인데, 어, 특허 합의는 했죠. 그래서 내년 칠월에 어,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뭐 셀트리온뿐 아니고 다른 음, 경쟁사에서도 엄청나게 출시를 하죠. 암젠이 제일 뻘, 제일 빨리 진출할 것 같고, 칠월 달에 다른 이제 제약사에서 어, 동시다발적으로 하는데 여기서의 점유율 음, 좀 많이 끌어왔으면 좋겠습니다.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어, 트룩시마, 허주마 이외에 베그젤마, 그죠? 베그젤마가 다 허가, 아, 유, 미국과 유럽에서 허가 획득을 했고, 음, 또한 일본에서도 판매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기존 항암 음, 포트폴리오 트룩시마, 허주마 이외에 삼각편대로 항암제도 이제 예, 폭격을 하기 시작을 했, 할 거예요. 그죠? 음, 그리고 유플라이마, 아, 램시마 에스씨를 어, 키 의약품으로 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 램시마 아이브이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를 통해서 염증성 장질환 아이비디라고 하죠. 요거를 음, top tier로서 최고 수준의 에, 회사라고 뭐 표현할 수 있죠. top tier라고 하면, 그죠? 유플라이마가 경쟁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포지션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음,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사십삼 어, 임상 삼 상 이십팔 주 결과를 발표를 했고, 어, 효능은 음, 뭐 임상의학적으로 동등성을 입증했고, 안전성은 어, 약물 투여 후 유의미한 이상 반응이 없고 안전한 거죠, 그죠? 오리지널 의약품 대비 유사한 안전성 어, 프로파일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넥스트 웨이브, 아, 우리가 요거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 보는 건데, 사실은 이 세컨 웨이브에서 어, 우리가 결정이 날 겁니다. 뭐 꼬맹이님도 이천이십사 년 뭐 전후로 해서 어, 보고 들어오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회사에서 어, 세컨 웨이브로 명명을 했고요. 지금 안 나온 것들은 아일리아, 어, 졸레어, 프롤리아, 악템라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도 순차적으로 지금 다 나올 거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속도를 보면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 나의 소중한 주식을 가져갈 건지 각자 잘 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게 지금 조금 음, 고무적이던데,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디에스디피 생산 사이트 확대로 시장 수요에 탄력적 대응을 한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사실 미국에다 공장 짓는다고 하면 중국에는 이제 물건 다 갔잖아요. 그죠? 아, 미국에다 좀 공장 짓는다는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고, 또 하나 이제 요게 우리가 신약을 어, 렉키로나를 개발을 했지만 매출과 직접적으로 연계를 못 시켰잖아요. 하지만 어, 이 신약 개발을 지금 에이디씨와 이중항체, 그죠? 그걸로 해서 하고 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업체인 피노바이오와 아, 열다섯 개 타겟팅하는 어, 체결을 한 뉴스도 봤죠. 그죠? 계약금 십억 주고 최대 일조가 넘는 음, milestone base로 해서 계약을 했고요. 그죠? 이중항체 같은 경우는 이 세대 T세포 연결 이중항체 공동개발을 착수했다고 지금 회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 투자, 기술 도입 및 공동 개발을 통해 신약 개발 순항 중. 그래서 좀 멀리 보시는 분들은 어, 신약 개발까지 보시는 거고, 아니면 음, 이천이십오 년도 세컨 웨이브까지의 매출이 얼마나 나오느냐를 보고서 하차하는 시점을 보면 될 것 같아요.